이맘때만 되면 늘 드는 생각이 있죠. 시간이 빠르다. 벌써 십일월 마지막 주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일은 이제 십이월 네, 들어가죠. 어, 이렇게 이천십구 년도 다 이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를 이제 시작하면서 어, 개인적으로 세운 목표가 있습니다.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 그냥 몸무게를 좀 줄이자. 또 운동을 좀 열심히 하자. 몸을 좀 키우자. 아, 그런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일 년짜리 헬스도 끊고요. 그리고 이제 식단 조절도 좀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 시월에 건강검진을 받았거든요. 건강검진 결과가 나왔는데 큰 충격이었습니다. 거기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근육형 과체중. 이게 뭐 절반의 성공인가요, 이게? <laughs> 울어야 되나 웃어야 되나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이제 몸을 키우는 것보다 이제 좀 살을 빼는 게 더 큰 목표였는데 더 쪘어요. 몸무게 더 늘었어요. 일 년이 다 끝나가는데도 제가 세운 목표를 이루지 못한 거죠. 왜 그랬을까? 나는 왜 이렇게 하나가 다 끝나가는데 나는 왜 그때 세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것일까? 시작은 굉장히 좋았어요. 헬스 끊고 일주일 내내 갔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새벽마다 아침마다 가서 열심히 운동했어요. 러닝머신 하고 자전거도 타고 역기도 들고 열심히 했습니다. 또요, 식단 조절도 나름 했어요. 저녁 웬만하면 안 먹고요. 탄수화물 줄이려고 했고요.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지 아십니까? 일주일에 세 번 가면 많이 가요. 평균 일, 이 회 갑니다. 그리고요, 저녁 식사 온전히 먹지 않은 날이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먹어요, 먹어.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제가 운동을 일부러 빠지거나 일부러 내가 밥을 막 이렇게 먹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럴 만한 상황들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가려고 마음 먹었는데 아, 좀 몸이 안 좋아. 또 뭐 새벽마다 뭐 목사님들이 부르고 뭐 하자고 뭐 스케줄이 생겨요.
또 밥 먹는 것도 안 먹으려고 하면 뭐예요? 약속이 생겨요. 가족 모임이 생겨요. 그리고 가서 먹게 되고 어떻게 거기서 안 먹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도 안 먹어요? 아, 나 다이어트 합니다. 안 먹어요. 안 되잖아요. 그죠? 평소에 먹지 못한 음식도 먹으니까 먹게 돼. 먹다 보면 조절이 안 돼. 그냥 들어가. 그리고 후회하는 거죠. 또 그런 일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도 각자의 목표나 계획을 세웠지 않았겠습니까? 올해 시작하면서. 그런데 또 그런 것을 세우면서 난 올해 꼭 이걸 이룰 거야, 지킬 거야 라는 결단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결단과 믿음만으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렇죠? 살다 보면요, 내가 그것을 이루려고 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일들, 그것을 가로막는 환경들이 꼭 있다는 거예요. 나는 해보려는데 그것을 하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 일들이 많이 생긴다. 근데 우리 신앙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신앙의 문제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로 또 교회의 성도로 또 열심히 신앙생활 하려는 마음들이 있잖아요. 내가 정말 올해는 신앙의 목표를 세우고 뭐 성경을 뭐 일독하겠다, 기도를 어떻게 하겠다, 예배를 빠지지 않겠다, 그런 목표를 세우잖아요. 또 그러면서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도 받고 복도 받아야지, 그런 마음들 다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살다 보면, 지나다 보면 그러지 못할 상황들이 있어요. 예배하지 못하는 상황들, 기도할 수 없는 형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는 잘하고 싶어. 나는 열심히 하고 싶어요. 그런데 자꾸 그런 일들이 내 신앙을 가로막는 거예요. 하나님 이상해요. 나 좀 열심히 해보겠다는데. 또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는 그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도 기뻐하시지 않겠어요? 근데 왜 하나님은 좀 나 좀 잘하게 내두시지, 열심히 하도록 그냥 길을 열어주시지, 왜 이상한 일들을 만나게 하고 왜 그것을 가로막는 상황을 왜 만나게 하시느냐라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요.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 총독으로부터 이제 사형 선고를 받으시죠. 그러면서 십자가를 지고 이제 오늘 말씀 해골이라는 곳, 골고다라는 곳에 이제 올라가십니다. 거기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셨죠. 여러분, 이 십자가 형벌이라는 것은 당시에는요, 아무한테나 그런 형벌을 주지 않습니다. 가장 큰 죄인, 가장 잔인한 죄를 지은 사람만이 당하는 형벌이었어요. 그건 무슨 의미겠어요? 그 형벌이 그만큼 고통스럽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십자가 형벌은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보통 십자가에 달리, 달리게 되면 몸이 약하거나 그런 사람들은요, 하루 만에 이제 죽어요. 근데 좀 건강하고 그런 뭐 신체 건강한 사람들은 길게는 일주일까지 삽니다. 달려서, 달려서. 그리고 죽을 때는요, 온몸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받아요. 왜? 왜 그러겠어요? 십자가에 박히잖아요. 박히면 손과 이제 발에 이제 못을 박죠. 매달린 거예요. 그러면 체중이 어디로 쏠려요? 아래로 쏠리잖아요. 몸 박혀있고. 그러니까 못은 이게 점점 점점 찢겨 올라가는 거예요. 그 고통, 그거 말로 표현. 그거를 그냥 차라리 죽을 거면 그 순간 죽으면 되는데 그 고통을 길게는 일주일까지 품고 살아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예수님도 인간이셨기 때문에 그 육신적인 고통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셨어요. 그래서 너무 아파서 절규도 하셨을 거예요. 울부짖으셨을 것입니다. 몸부림도 치셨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당하신 그 아픔은요, 단지 십자가에 박힌 그 못 때문에 생긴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요, 예수님의 마지막을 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요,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은 군인들도 있었고요. 더불어 예수님이 사형 선고를 받게 만든 수많은 유대인 지도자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해서 예수님 못 박히니까 오늘 말씀에 예수님 옷을 나누어 가졌다 그래요. 그들은 예수님이 고통당하든 말든 그냥 내가 얻고자 하는 것만 얻으면 그만이었습니다. 또 그 예수를 바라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라고 조롱해요? 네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면 너나 구원해라. 왜 못하냐? 비아냥댔어요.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 처형이라는 육신적인 고통과 더불어서 사람들의 모욕과 손가락질과 비안, 비아냥과 조롱으로 인해서 큰 마음의 고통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는 이 상황을 보면서 좀 답답해요. 예수님이 답답해요. 지금 예수님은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억울하죠. 근데 그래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다 받아들이셨어요. 그게 달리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어떤 육신에 오는 고통은 그렇다 쳐. 그럴 수 있다 칩시다. 그런데 자, 그런 자신 앞에서 자기를 조롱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사람들의 행동은요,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요. 용납할 수 없어요. 만약 제가 예수님이었다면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내가 죽기 전에 심판 내렸을 것 같아. 저주하고 심판했을 것 같아.
예수님이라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그죠? 하나님의 아들이? 또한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야, 진짜 저분이 메시아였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일이기도 했어요. 그 초자연적인 능력을 통해서. 근데 예수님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받아들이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런 것일까? 삼십사 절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뭐 하셔요? 지금 먼저 그들을 용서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뒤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들을 용서, 하나님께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부탁한 이유가 뭐예요? 저들은 지들이 한 일을 모르기 때문에. 요즘 은준이가 집에서 별명이 있어요. 두 가지 별명이 있습니다. 하나는 깡패, 하나는 파괴자. 이해가 되시죠? 하, 정말. 은유가 제일 스트레스 받죠. 열심히 스케치북에 예쁘게 막 나비 그리고 공주님 그리고 막 아빠 보여줘, 아빠 그렸어. 좀 이따 이제 방 소리가 나는 거예요. 까! 아빠! 뭐 하고 있겠어요?
은진이.
은준이가 거기서 막
아.
찍고 칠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은유가 또 블럭, 집에 레고 블럭 같은 걸로 궁전을 열심히 삼십 분 걸려서 만들었단 말이에요. 아, 이쁜 궁전. 좀 있으면 또 은준이가 팍팍팍 아빠!
아이고.
또 제가 지난번에 일본 갔다 와서 예쁜 그 오르골 사왔잖아요. 그죠? 오르골 두 개 사왔어요. 그래서 하나는 그 애기 둘 이렇게 앉아있는 오르골 예쁜 거예요. 그거요, 이 주도 못 가서요 머리 다 날라갔어요. <laughs>
아이고.
하지 말라 그래도 소용없어요. 소용없어요. 왜 그럴까요? 왜 쟤는 <laughs> 왜 쟤는 하지 말라는 일을 왜 끝까지 하는 걸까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유는 다 단순해요. 그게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잘 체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게 해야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라는 생각보다는 어떤 일이야 이건? 재밌어, 신나, 즐거운 거예요.
음.
그 생각이 더 큰 거예요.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여전히 던지고 부시고 낙서하고 찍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아이에게 백 번 타일러봤자 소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렇죠.
없어요. 알아듣지 못할 때까지는 소용이 없어요. 그럼 부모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부시면 다시 짓고, 그렇죠?
아이고.
낙서하면 다시 그리고, 오르골은 어디에도 높은 천장에 두는 거고. 지금 예수님 말씀이 그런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뭐가 잘못된 일이고 죄인지를 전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런 저 사람들한테 심판을 내려봤자, 저주를 내려봤자 그게 뭔 소용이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저들 입장에선 그냥 저들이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왜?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그들이 불쌍한 거예요. 안타까운 거예요. 예수님을 몰라서, 자신들이 지금 하는 행동이 얼마나 큰 죄인지 몰라서 그것을 하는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마음이 너무나 아픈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그런 그들을 위해서 하실 수 있는 일은 뭐냐? 참으시는 것, 용서해 주시는 것. 그래, 여러분, 모르면 용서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요, 이것을 반대로 얘기해보면 어떻게 해석될까요? 아는데도 행하면 그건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볼 때요, 우리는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는 감히 비난할 수 없어요. 감히 그들을, 그들에게 분노할 수 없습니다. 왜? 오히려 하나님께서는요, 그 사람들보다 우리를 향하여 더 크게 분노하시고 절규하시고 마음 아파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럴까? 우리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하루에도요, 수십 번, 수백 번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우리가 짓는 그 모든 죄들이 우리가 몰라서 짓는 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는 누구보다 하나님의 뜻을 잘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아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실상을 보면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요. 그들과 다르지 않은 죄의 모습을 똑같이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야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런다 쳐도 우리는 분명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알고 신앙인으로서 가야 할 길이 어디 길인지 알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하지 못하는, 그 길을 깨닫지 못하고 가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주님과 멀어지고 신앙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자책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요. 뭐예요? 우리는 내 상황이 이래서 못합니다. 내 환경 때문에 그렇게 못합니다. 변명하기 바쁘다라는 거예요. 그런 우리는요, 오늘 예수님 말씀대로라면 절대로 용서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 예수께서 자신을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을 용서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보면요, 꼭 그렇진 않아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들이라는 사람들은요, 누구를 가리킬까요? 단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군인들만을 가리킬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도 포함되지요. 근데 또 누구도 들어가냐? 종교 지도자들도 들어가죠. 또 빌라도 총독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친 사람들이 다 그들 안에 포함되는 거예요. 이 군인들은 이해가 돼. 왜? 군인들은 어떻게 해요? 까라면 까는 거죠. 하라면 하는 거예요. 뭐, 뭐 질문 이런 거 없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정말 몰라서 했을 수 있어요. 하라니까. 하지만 그 이 다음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빌라도 같은 이런 사람들은요, 정말 몰랐을까요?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이 사람들은 메시아 전문가들이에요. 평생 그것만 연구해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일반 백성들조차 알고 믿는 것을 모를 리가 없어요. 또 빌라도 총독은 어떻습니까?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 사형 선고 내릴 때 뭐, 어, 어땠어요? 어, 넌 이렇게 죄가 많으니까 넌 마땅히 사형 선고 받아야 돼 했어요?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예수님의 죄를 못 찾아. 죄가 없어. 무죄로 풀어줘야 돼. 근데 왜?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인기에 눈이 멀어서 안 되는 줄 알면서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어요. 그 이 사람들은 뭐예요? 다 알고 있는 사람들, 모르지 않는 사람들. 더 정확히 말하면 다 알면서도 모르려고 작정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런 그들까지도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거예요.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왜 그런 걸까? 예수님은 그들마저도 구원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자신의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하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아닙니까? 모든 인류의 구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은 다 품고 용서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시 그들에게 너희가 아는 대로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네 구원받아라, 은혜 받아라, 하나님의 백성 되라. 그 일을 위해서 용서하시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 우리가 온전히 신앙생활하지 못하는 그 문제들, 뭐 때문에? 상황이 그래서 환경이 도와주지 않아서? 아니에요. 나 때문이에요. 제가 운동 열심히 못하고 자꾸 저녁 먹고 살찌는 것, 자꾸 그런 일이 생겨서, 상황이 생겨서 아니에요. 제가 게을러 터져서 그래요. 제가 절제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이기지 못하는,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 연약한 의지 때문이라는 겁니다. 몰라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자, 종교 지도자들처럼, 빌라도처럼 우리 또한 알면서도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소망은 뭡니까? 주님은 그런 우리를 용서해 주시겠다. 다시 기회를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은 무슨 의미입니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용서라는 것은 일방적인 게 아니다. 쌍방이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용서를 구해야 용서해 줄 수 있는 거죠. 주님은 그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 나와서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까? 다시 회복되겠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나오면 주님은 지난 일을 다 잊어버리시고 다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다시 우리에게 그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겠습니까? 기회 주실 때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기회 주실 때 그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요, 얼마든지 주님을 영영 떠날 수 있습니다. 다시 회복할 수 없는 상태에까지 이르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용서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죄에서 돌이켜 주님께로 나아가는 사람은 언제라도 용서받고 다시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지만 끝까지 돌아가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을 즐기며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 사람은 그렇게 여유 부리다가는 후회해도 늦어버릴 때가 반드시 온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 혼자 죽지 않으셨죠. 양쪽에 죄수가 두 명이 이렇게 딱 달렸어요. 그 중에 한 죄수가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욕하죠. 삼십구 절에 너가 메시아 아니냐? 그럼 우리 구원해야지 뭐하고 있느냐? 이렇게 모욕했어요. 조롱했어요. 하지만 그 옆에 있던 다른 죄수는요, 예수님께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사십이 절, 주님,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해요.
이 사람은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보면 그 옆에 있던 다른 죄수하고요 똑같이 살았어요. 똑같이 나쁜 놈으로, 흉악범으로, 행악자로, 큰 죄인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 그리고 구원과는요 거리가 멀었던 삶을 살았어요. 하지만 그는 그 마지막 순간 자신의 옆에 매달린 예수님이 메시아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믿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주저하지 않고 뭐 했어요? 주님 앞에 회개한 거예요. 주님, 제가 너무나 죄인으로 살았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은혜를 구한 거죠. 저도 같이 좀 데려가 주세요, 주님. 나도 구원받고 싶어요. 그의 고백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 죄수는요, 인생의 마지막 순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마지막 기회를 극적으로 붙잡은 거예요. 그런 그를 예수님은 지금까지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의 삶이 어땠는지는 묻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셨고 천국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건너편에 있던 다른 죄수는 그 마지막 기회를 붙잡지 못했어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인생으로 삶을 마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내 상황 때문이 아니고 나의 형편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이 알고도 모른 척했던 우리의 무지하고 어리석은 모습 때문에 우리에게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어느 때 살고 있다고요? 마지막 때 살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이 우리에게 그 마지막 날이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을 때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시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세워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할 수 있을 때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성령께서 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성령의 능력 앞에서 우리가 만나는 상황과 환경과 세상의 일들은 절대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능히 극복하고 감당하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도 행하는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성령을 구해야 되는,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뭐 여담일 수 있지만 제가 그 책 써놓은 오늘 말씀에 딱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세상과 충돌하라. 거기 보면 성령 충만을 갈망하라라고 있죠. 거기 마지막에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딱 한 가지이다. 그것은 우리가 성령 충만을 갈망하지 않는 것이다. 그래요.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기를 원하면 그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내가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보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성령은 우리에게 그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지 않으면, 갈망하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무너지고 쓰러지고 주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아는 것을 행하게 하시는 그 능력, 그 능력 주시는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얼마 남지 않은 이 올 한 해, 그리고 남은 우리의 인생들 가운데 더욱 믿음으로 세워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